약학정보원은 국내 유일의 의약품 정보 제공 공익기관입니다. 약학정보원은 축적된 정보를 약사들에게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의약품 정보에 대한 니즈를 갖고 있는 일반 국민들에게도 직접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정보와 일반인 정보를 구분하여 각각에 맞는 정보를 생산해서 맞춤형으로 의약품 정보를 제공합니다. 약학정보원에서 가장 중요한 업무는 대한약사회와 업무 협약에 따라 회원에게 무료로 제공 중인 PharmIT 삼천, PM 플러스 이십 프로그램의 개발, 유지, 에이에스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약학정보원은 이천일 년 대한약학정보화재단으로 설립했으며 국내 의약품 정보를 수집, 구축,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국 관리 프로그램 피아이티 삼천을 운영 관리 중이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성능과 속도를 대폭 향상한 PM 플러스 이십을 새로 개발하여 배포 중입니다. 처방의약품의 조제 및 복약지도, 의약품 정보를 약사 회원을 대상으로 제공하여 소비자에게 양질의 의약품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 왔습니다. 외부 환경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신기술 개발과 외부 신기술 협업 체계의 마련 등 약사 회원들의 이익 증대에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청구 프로그램의 가격이나 서비스의 질과 수준에 있어 약학정보원의 존재는 회원 모두에게 버팀목으로 자리하는 그러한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예, 약학정보원은 의약품 정보관리와 약국 경영관리 프로그램 개발, 운영, 고객 지원 및 대한약사회 사이버 연수원과 함께 회원 면허신고 사이트를 개발 운영 중이며 다양한 학술 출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약사는 물론 청구 프로그램 개발자와 웹 프로그램 개발자, 고객 지원을 담당하는 콜 전담 요원까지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약학정보원은 표준의약품 정보 디비 구축 및 제공사업, 의약품 식별 표시 등록 사업, 약국 경영관리 프로그램 사업, 출판 사업, 그리고 정부 연구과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표준의약품 정보 디비 구축 및 제공 사업은 이천일 년 설립 이후 기본 의약품 정보, 건강기능식품 정보, 질병, 질병 정보 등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으며 업데이트를 통해 신속하고 정확하게 의약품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의약품 식별 표시 등록 사업은 의약품 제조업자 또는 수입자가 제조 수입하는 의약품에 대해 식별 표시 등록기관으로 지정되어 등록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약국 경영관리 프로그램 사업은 PharmIT 삼천, PM 플러스 이십 등 약국 운영에 필요한 의약품 정보, 복약지도, 약국 관리 등을 제공하는 약국 경영관리 프로그램으로 전국 일만여 개 약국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출판 사업은 이천십육 년 맞춤 오티씨 선택 가이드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건강기능식품 이해와 실전 등의 책을 출판하고 있습니다. 정부 연구과제 수행은 이천삼 년 의약품 등 허가 신고자료 보정 용역 사업을 시작으로 다양한 연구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약학정보원의 기본 의약품 정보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허가 정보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심평원의 급여 정보와 바코드 정보를 활용하고 있으며 전문 정보인 성분 정보와 복약 정보 등은 전문 약사가 생성하고 있습니다. 예, 약학정보원의 모든 의약품 정보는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서 국민 누구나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약국에서는 피아이티 삼천 및 PM 플러스 이십을 통해서 픽토그램 복약 정보 등 다양한 복약 정보 및 기본 의약품 정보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약학정보원은 향후에도 다양한 의약품 정보를 개발해 정보를 쉽고 편리하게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한약사회 사이버 연수원처럼 연관된, 어, 업무의 처리 및 대한약사회 홈페이지 관리와 회원약국 편의 제공 등 공적 역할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약사 회원과 약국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전산을 중심으로 하는 변화를 선도하고 주도하는 약학정보원이 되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약학정보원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